피해자의 승낙, 표준판례 60번 피해자의 승낙의 성립요건. 형법 24조 규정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되는 피해자의 승낙은 개인적 법익을 훼손하는 경우에 법률상 이를 처분할 수 있는 사람의 승낙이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승낙이 윤리적, 도덕적으로 사회상규에 반하는 것이 아니어야 한다. 피고인이 피해자와 공모하여 교통사고를 가장하여 보험금을 편취할 목적으로 피해자에게 상해를 가하였다면 피해자의 승낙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는 위법한 목적에 이용하기 위한 것이므로 피고인의 행위가 피해자의 승낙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할 수 없다. 피해자의 몸에서 잡귀를 물리친다면서 뺨 등을 때리고 팔과 다리를 붙잡고 배와 가슴을 손과 무릎으로 힘껏 누르고 밟는 등 하여 그로 하여금 사망에 이르게 했다면 피해자의 승낙은 범죄 성립에 아무런 장애가 될 수 없는 윤리적, 도덕적으로 허용될 수 없는, 즉 사회상규에 반하는 것이다. 피고인 등의 행위가 피해자의 승낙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된다는 상고논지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61번 의사의 설명 의무와 유효한 승낙. 산부인과 전문의 수련과정 2년차인 의사가 자신의 촉진 결과 등을 과신한 나머지 초음파 검사 등 피해자의 병증이 자궁외 임신인지 자궁근종인지를 판별하기 위한 정밀한 진단 방법을 실시하지 아니한 채 피해자의 병명을 자궁근종으로 오진하고 이에 근거해 의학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 피해자에게 자궁적출술의 불가피성만을 강조하였을 뿐 위와 같은 진단성의 과오가 없었다면 당연히 설명받았을 자궁외 임신에 관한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피해자로부터 수술 승낙을 받았다면 위 승낙은 부정확 또는 불충분한 설명을 근거로 이루어진 것으로서 수술 후 위법성을 조각할 유효한 승낙이라고 볼 수 없다. 62번 추정적 승낙. 건물의 소유자라고 주장하는 피고인과 그것을 점유 관리하고 있는 피해자 사이에 건물의 소유권에 대한 분쟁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피고인이 그 건물에 침입하는 것에 대한 피해자의 추정적 승낙이 있었다거나 피고인의 이 사건 범행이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볼 수 없다. 사문서 위조죄의 경우에도 추정적 승낙에 의하여 범죄 성립이 부정될 수 있다. 피해자 승낙에 대한 표준 판례를 살펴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